꼭 기억하셨다가 좋은 프로그램이다 싶으면은 어, 우리 사진 작가님, 네, 이왕 찍는 거 좀, 좀 쳐다볼 때 좀 찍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찍어주세요. 지금, 지금이에요.
뭐 어떻게 하라고요? <laughs> 아, 이렇게? 나 이거 마스크 한 번 벗어도 돼요?
네, 네.
스타님하고 사진 찍는
아, 마스크 벗으신다고요? 어, 벗으세요. 제가 쓰면 되죠. 네, 자, 알겠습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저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입니다. 네, 자, 어, 그래요. 네, 사, 사진 다시 한번, 네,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 이야기하는 것처럼?
네. 네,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네, 뭔가 좀 활동적으로 보이니까, 네, 그렇죠.
아, 네, 얼른 쓰겠습니다.
아니, 아니, 편하게 해서, 편하게 해서요. 네, 아, 저 삼십오 점 구 도입니다. 네, 편하게. 네, 자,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인생에 벗었음이라 느낄 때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뭐 기존에 있는 기성복이라든가 여러 가지 옷들은 사서 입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내 옷을 내가 만들어 입어본다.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그런 분들은 저를 만나야 돼요.
네, 선생님께 대단한, 네, 어, 리액션에 거의 뭐 말끝 하나하나가 리액션이신데요.
<laughs> 저를 만나면 한 벌의 옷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창신 소통 공작소를 검색해 주세요.
네, 꼭,
그러면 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창신,
소통 공작소.
창신 소통 공작소.
그 공간은요.
네.
아, 제가 너무 말이 많으면 안 되는데.
아니요, 아니에요.
네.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그 공간은요, 누구나 오면 예술가가 될 수 있어요.
네.
저희 봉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검색만 하면 다 나옵니다.
어, 네.
네.
네, 자, 창신 소통 공작소. 네, 저도 꼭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의상도 어, 범상치 않으세요.
아, 제가 그 패션쇼를 위해서 만들었어요.
네.
여러분 어떠세요?
네, 아, 야, 너무 아름다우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야, 어, 그렇죠.
네. 패션쇼를 위해서.
패션쇼를 위해서 만드신 거죠?
네. 멋진가요?
네, 멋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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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용기가 없어서 못 입어요. 네, 이거는 대단하신 거예요. 네, 아, 저도 뭐, 네, 의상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좀 많고, 네, 저는 오늘 패션이 어때요?
네.
저는 좀 이렇게 평범하긴 하지만, 저도 보면은, 어, 여기 보면 이렇게 제일 새겨져 있거든요.
스타님은 달라요. 아니, 목도리를 모직으로.
네.
아우, 얼마나 따뜻할까.
네. 아, 네. 만 팔천 원.
아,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아니, 그래도 이 무대에서 너무 추우니까 너무 잘하셨어요.
네, 만 팔천 원. 네. 아, 어.
모직이 목에 담으면 따뜻해요.
어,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 전문가한테 칭찬받은 거잖아.
<laughs> 네.
네, 선물로, 잠깐만요.
선물? 어, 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가 좋은데.
네.
아, 난 진짜가 좋은데.
<laughs> 이제 그만하시죠.
네, 마음만 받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나 유쾌하시고, 네, 아, 창신동 소통 공작소.
네.
그러면 뭐 어떻게 선생님이라는 단어보다는 뭐 소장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아니면
아니, 저는 강, 마을 강사로 활동을, 원래 지금 봉제인이잖아요.
네,
마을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물론 다양하게 활동할 수도 있지만 저희 마을이 창신동이기 때문에 거기에 봉제인들이 밀집이 많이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마을 강사로 활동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저는 뭐 선생님보다는 우리 종로 구민들과 만나면 그냥 강사님으로 강사님으로 선생님들로 만나서 그 공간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그 창신의 신자가 믿을 신이자 네, 저 다른 신으로 느껴지네요.
세상에 공부를 하게 만드시네 또.
아유, 네.
네.
제가 어, 한 장밖에.
<laughs>